온 우리 내부의 위기를 말씀드릴게요. 첫째, 경제. 우리를 먹여 살릴 만한 산업이 거의 전부 사라졌어요. 대한민국 경제의 불행은 뭐냐 그러면 우리가 뭐 좀 해보려고 하는 것은 전부 중국하고 겹쳐요. 그리고 몇 년 못 가서 중국한테 역전당해. 그나마 하나 남은 것이 메모리 반도체였어요. 불과 한 3, 4년 전만 해도 10년쯤은 버틸 거다 그랬는데 지금은 3, 4년 못 버틸 것 같아요. 메모리 반도체 말고 우리를 먹여 살릴 게 또 뭐가 있냐? 없어요. 그래서 아까 연평균 8% 성장을 20년 동안 계속한 대한민국이 지금은 0%대 성장으로 떨어졌어요. 0%라는 건 뭐죠? 평균에서 0이니까 소수의 부자들은 재산이 늘어나지만 다수의 국민들은 소득이 줄어든다 그 소리라요. 그렇죠. 이미 재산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버티지만 이제부터 재산을 만들어갈 사람들은 무지하게 힘들다 그 소리. 그래서 청년들이 이렇게 고생을 하는 거예요. 지금 우리한테 그게 왔어요. 그런데 방법이 별로 보이질 않아요. 어떤 사람은 그래요. 1인당 소득이 늘어날 가능성이 한 군데 있대요. 뭐요? 그랬더니 인구가 줄어들면 한 사람 목숨 늘어날 거 아니에요. 이게 지금 좋은 소리가 아니잖아요. 거기다 나쁜 것은 정치가 완전히 파탄났어요.